아, 어우, 어우, 어. 내가 이럴려고 카메라 킨 게 아니지. 제 방 꼴이 보이시나요? 아, 진짜로 오 일 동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오 일 동안 거의 똥만 싸지끼는 똥쟁이 새끼. 아이, 와우. 아. 제가 진짜 썩은, 썩은 커피를 잘못 먹어서 그런지 그거 먹고 나서부터 진짜 열이랑 막 복, 내장이 진짜 뒤틀리는 고통을 받으면서 한 오 일 동안 그러고 있었거든요. 움직이지도 못했어요. 위아래로 막 다 쏟아지고 와, 엄청난 고통을 받았는데 거의 노로바이러스 비슷한 경험이었습니다. 진짜 너무 아팠어요. 중간에 출근하는 날도 있어가지고 가는데 진짜 도저히 일을 못해가지고, 왜냐면 저번에도 한번 아파서 일을 한번 사장님이 빼주셨는데 와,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한번 뺐거든요. 일하다가 도중에 와, 진짜 배가 너무 막 찢어질 것 같아서 화장실을 진짜 하루에 열 번은 갔어요. 열 번은 넘게 가고 지금도 다 나은 건 아니고요. 지금도 화장실 갔다 온 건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돌아온 것 같습니다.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음. 다행히 열은 안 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 인칭 시점. 저 이불도 진짜 오 일 동안 땀이 너무나, 너무 많이 나서요. 저기다 던져놨어요. 저기서 이제 냄새 납니다. 냄새. 저기서 이제 육수 냄새 납니다. 땀 육수 냄새. 근데 이제 제가 오 일 동안 누워만 있다 보니까 아, 너무 피폐한 거예요. 진짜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화장실만 왔다 갔다 거리고 막 토까지, 토까지 위아래로 다 쏟아내니까 이게 막 진짜 약간 사람 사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꼭 아프지 마시고요. 저처럼 썩은 거 막 확인 안 하고 드시지 마시고요. 음, 아무리 생각해도 의심할 게 썩은 커피밖에 없습니다. 썩은 것 같았어. 그냥 느낌이 그냥 그래요. 그래서 뭐부터 시작을 해봐야 될까. 내일부터 또 다시 출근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연휴처럼 휴가가, 휴무가 겹쳐있을 때 꼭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다행인 건지. 뭐부터 해볼까. 진짜 한 오 일 누워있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쵸? 수염 자란 거 보이시나요? 진짜 저의 힘들었던 시간을 진짜 제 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그 방은 그 사람이라 그랬어요. <laughs> 사람을 보여주는 게 그 사람의 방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방 정리부터 하고 저 이불 빨래도 좀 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제가 또 이것도 안 키면 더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의 좀 힘을 빌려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파이팅!
아, 아, 아. 제가 뭐지? 식중독인가? 식중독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뭐 그럴 가능성도 있고 장염? 그런 종류의 아픔인 것 같아요. 와, 나 몇 년 동안 이렇게 아픈 적이 없었는데 최근에 그 한번 아프고 나니까 그냥 뭐 안 좋은 게 살짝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즉각 신호가 와버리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예 안 움직였으면 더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오늘 하루도 그냥 없었던 것처럼 지나갔었을 수도 있어요. 네. 절반 정도 회복을 했을 때라도 좀 움직이면서 좀 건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몸이 그냥 더 굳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누워있으면 누워있을수록 회복되는 게 아니라, 아, 물론 회복은 되겠지만 정신 건강이 약간 더 아무것도 안 하고 싶게 만들어서 회복이 더 더뎌지는 것 같아. 아. 아우, 빨래 남았다. 방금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왔는데 안 나은 것 같은데? 와, 돌겠네 진짜로. 아, 이게 아파서 불었어요, 불었어. 화장실 갈 때마다 여기 배가 불어 불어. 어우, 아파. 하지만 해야 돼. 이 정도 들고 나가면 되겠지? 아! 빨래가 삼십 분 걸리니까 삼십 분만 간단하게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우. 확실히 지금 공복유산소보다 더 힘들어요. 영양가가 뭐 들어간 게 없다 보니까 확실히 더 힘드네. 지금 페이스는 거의 칠 분 십 초입니다. 칠 분 십 초로 달리는데도 힘드네. 삼 킬로미터만 뛰겠습니다. 더 많이 뛰면 안 되겠다. 응.
그냥 몸한테 조금 일어나라 기분만 좀 줘야겠다. 와, 여기도 이쁜 꽃들이 피겠죠? 풀을 보니까 그냥 달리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어릴 때 추억인데 재밌는 얘기 하나 해볼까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베란다가 이렇게 쫙 있으면 저희 어머니가 이제 화분을 지금도 베란다에서 쫙 키우는데 그때는 진짜 거의 이렇게 많았습니다. 이 정도로. 와, 진짜 저 정도로 이렇게 키웠어요. 저 정도로. 근데 이제 저기서 이제 어릴 때 토끼를 두 마리 키웠습니다. 어릴 때 저희 집 거의 동물의 농장이었어요. 막 병아리, 금붕어, 토끼, 거북이, 어디 돼지갈비집에서 잡아온 올챙이 막 뭐 이렇게 있었는데, 오늘은 토끼에 대한 얘기를 하면 이제 어린 마음에 토끼가 풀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에서 키웠거든요. 풀 뜯어 먹으면서 이제 거기에 박스 같은 걸로 집 만들어 놓고, 저희 집이 이 층이었단 말이에요. 그때 완전 어릴 때는 삼 번에서 살았었는데 딱 집에 들어왔는데 밖에 날씨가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토끼들도 바깥 공기를 좀 맡으라고 이렇게 창문을 열어놨습니다. 근데 창문이 이렇게 철창이 다 있어요. 어디나는 집이 다 있잖아요, 철창이. 그래서 토끼들한테 토끼야 이런 것도 공기도 좀 맞고 놀아 이렇게 하고 이제 학교 갔다 올게 갔다 왔거든요. 갔다 왔는데 토끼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 토끼 어디 갔지? 막 하고 봤는데 토끼가 이 층에서 저 밖으로 뛰어내린 거예요. 와, <laughs> 미친. 근데 이제 그 토끼들이 토끼들한테 밖이 더 좋아 보였나? 그래서 어, 울면서 잘 살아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아빠가 그랬나 엄마가 그랬나 밖에 나가면 고양이한테 잡아먹혀 그래가지고 엄청 울었었죠. <laughs> 그렇게 그 뒤로 이제 토끼를 안 키웁니다. <laughs> 그렇게 이제 토끼와의 작별은 시작되었고, 어릴 때는 갈비집인가 그런 데만 가면 이렇게 약간 돌하르방 그 돌 막 아래다가 연못 같은 데서 막 올챙이를 막 하는 게 황소개구리 올챙이라는 거예요. 어릴 땐 몰랐어요. 그래서 그때는 막 그걸 다 종이컵으로 이렇게 가져가도 된다고 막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페트병에 조금씩 담아갔거든요. 그걸 같이 이제 금붕어랑 키웠습니다. 근데 조그만 어항에서는 크기가 쉽지 않나 봐요. 애들이 관리를 해줘도 뒷다리까지 자라는 애들까지 있었는데 항상 그 뒤로 죽었어. 근데 이제 그 죽은 것들을 항상 병아리에게 갖다 줬습니다. 병아리에게 갖다 주면 애들이 그게 특식인 줄 알고 어, 병아리가 여섯 마리 있었는데 병아리 여섯 마리끼리 막 싸워요. 한 마리가 그걸 딱 무는 순간 그걸 막 먹겠다고 서로 막 다 쫓아가. <laughs> 또 그래서 그걸 주기 위해서 가끔씩 또 돼지갈비집에 가고. <laughs> 근데 또 그 올챙이 때문에 금붕어가 또 가끔씩 죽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동물의 순환이 저희 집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었던 그런 추억이 급격히 떠올랐습니다. <laughs> 오늘은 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집에서 빨래 널고 이 면도도 좀 하고 밥 좀 만들어 먹겠습니다. 저 면도하는 거 보기 흔치 않을걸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보고 싶진 않겠지만 또 배가 아파지려고 그러네. 아, 근데 확실히 아예 안 먹는 것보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먹고 뭐 어차피 나올 거 먹고 나오는 게 낫지, 안 먹고 계속 내보내는 척만 하는 할 바에는 먹고 내보내는 게 나아. 시원하다. 에어컨 잘 나오니까. 에어컨이 잘 나와서 시원해요. 우리 집보다 좋은 것 같아. <laughs> 역시 이십 분 가지고는 택도 없다. 베란다에다가 좀 더 널어놔야겠어요. 어우, 거의 안 말랐다. 그래도 아예 물 뚝뚝 떨어지는 것보다는 이 정도 해서 가져가는 게 낫다고 봅니다. 으차, 가볼까요? 오늘 밥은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계란볶음밥 해 먹겠습니다. 건강관리. <laughs> 건강관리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넣을 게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있는 계란이랑 밥만 넣어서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어? 계란이 얼었어요. 아이씨, 계란이 얼었다고? 어? 어, 얘는 안 얼었다. 빨리 나. 아니, 씨. 아니, 살면서 계란이 언 건 처음 보네. 와, 딱딱해. 이러면 소금을 조금 넣겠습니다. 오. 근데 확실히 파기름이 있어야 맛있네, 그쵸? 이것도 불맛인가? 약간 태우는 맛. <laughs> 이걸 다 못 먹으니까 일단 반은 덜어두고. 제가 예전에 먹던 쿠시카츠가 있거든요. 튀김만 빼고 속에 있는 거라도 좀 볶아서 먹겠습니다. 이건 뭔 되게 딱딱하냐?
음, 오랜만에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인이 필요한 건 뭐 김치밖에 더 있겠습니까? 원래 계란볶음밥을 할 때는 실패하지 않는 조건은 딱 하나 있습니다. 밥이 계란보다 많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음, 음, 아주 꼬들꼬들해. 이게 먹다 남은 쿠시카츠 그 튀김 빼가지고, 음, 이것도 계란이네. <laughs> 아, 며칠 만에 먹는 밥이냐 진짜. 아, 뭘 먹어도 맛있다. 저는 어디 다쳐본 곳이 이 오른팔을 세 번 부러져 봤거든요. 초등학교 때 인라인 스케이트를 이 학년 때인가 타고 있었는데 그때 이렇게 내리막길 내려가다가 브레이크 통제가 안 돼가지고 넘어졌는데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이렇게 다쳐가지고 그렇게 다치고 기부스를 한 두, 두 달 했나? 어릴 때라서 엄청 빨리 붙었나 봐요. 또 잘 붙잖아요. 뼈가 이제 건강하니까. 그리고 다 나와서 또 정신없어 또 나자마자 한 달 만에 또 인라인 타다가 또 넘어졌는데 이게 또 부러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기부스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달인가 지나서 나왔죠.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잠잠해지려고 하니까 진짜 거짓말 치고 또 한 달 뒤에 저 멀리서 친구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동네 친구가 이제 뒤 보이니까 그냥 물러가 신나가지고 안녕 하고 가다가 돌에 딱 걸려가지고 넘어졌는데 그거 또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어릴 때 세 번 부러지고 그 뒤로 엄마가 인라인을 못하게 했습니다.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그때 세 번이나 부러지지. 왼손잡이인데 여기만 세 번 부러졌어요. 발가락 아예 부러져가지고 기부스를 한 적이 있었는데 경험상 팔이랑 다리랑 다쳤을 때 어디가 불편한, 더 불편하냐고 꼽으라 그러면 저는, 저는 다리가 조금 더 없을 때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디 뛰어다닐 수도 없고 걸어다니는 게 너무 불편하고 기부스도 훨씬 크다 보니까 음, 불편했던 것 같고, 일단 감기 같은 게 걸리면 너무 불편하고 진짜 몸 건강한 게 최대한 자, 최대의 자산이라고 느끼는 거는 아플 때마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지만 다행히 건강이 좀 돌아와서 이렇게 밥 먹는 모습을 또 찍을 수 있게 돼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뭐 또 재미난 에피소드 없나? 원래 살다 보면 재미난 에피소드가 엄청 많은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머릿속에서 잊혀지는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별의별 에피소드 많은 것 같은데. 음, 제 영심이 얘기해줄까요? 영심이 얘기? 고등학교 때 이제 그 방학인데 방학 수업이면 사 교시거든요. 방학 때 이제 보충 여름방학 수업이었나? 뭐 그런 수업 때문에 학교를 갔었어요. 근데 이제 아침에 밥 먹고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문을 딱 열고 나갔는데 저희 집이 십 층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나가서 이제 학교를 갔는데 이제 저희 집도 이제 다 출근을 해가지고 집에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에 끝나니까 열두 시에 딱 끝나고 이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버스 정류장에 내려가지고 집에 가려고 딱 가고 있는데 그때 가을이었습니다. 어디서 진짜 저 영심이가 이제 푸들 하얀색인데 엄청 귀엽게 생겼거든요. 근데 걔가 멀리서 단풍을 뭐 한 바가지를 막 뒤집어 써가지고 어디서 저기 하얀 솜사탕이 막 굴러다니고 있는 거예요. 막 멀리서. 그래서 설마 영심이는 어차피 집에 있으니까 집에 있겠지 하고 이제 지나가려 했는데 아무리 봐도 저기 익숙해요. 그래서 멀리서 영심 영심 했는데 영심이가 이제 주인이 부르면 쓱 보더니 그 멀리서 솜사탕이 그 시커먼 솜사탕이 막 뛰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떻게 왜 여기 있어? 이러고 이제 집에 들어가 봤더니 엄마가 영심이가 저 나갈 때 나갔나 보대요. 따로 문 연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출-, 학교 등교할 때 따라 나온 거죠. 근데 그 따라 나와서 계단 그 일 층으로 내려간 거예요. 계단 타고 쫙 십 층부터 일 층까지. 그렇게 산책을 좋아하는 강아지였어요. 그래서 산책을 항상 시켜줄 때 항상 루트가 정해져 있었어요. 저는 항상 똑같은 루트만 이렇게 산책을 시켜가지고 그때는 막 목줄 그런 것도 안 하는 시기였어가지고 혼자서 냅둘 정도도 되는 정도였거든요. 혼자서 놀아! 이러고 이제 혼자 막 뛰어갔다가 다시 멀리서 제가 오나 안 오나 보고 또 막 뛰어가요. 그러고 다시 저 보면 다시 뛰어와요. 그렇게 놀았었는데 혼자 나가서 그 산책거리를 한 몇 시부터야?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을 거기서 혼자 놀고 있던 거예요. 진짜 그 팍팍 뒤집어 쓰고 와가지고 얼마나 놀랐는데 얼마나 귀엽고 그러던지. 그것도 아주 잊혀지지 않는 추억 중에 하나는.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뭐 또 동물 얘기밖에 안 하네. <laughs> 저도 뭐 근 며칠간 그냥 거의 가축이었습니다. 가축. 진짜 와, 그 물만 축내는 거의 가지. 가지도 생각보다 못 드시는 분 많더라고요. 저도 원래 안 먹으려 했다가 비주얼이 이상해서 막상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던데. 먹고 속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그 먹으니까 좀 살 것 같아. <clears throat> 일본 분들은 이 볶음밥에다가 라면을 같이 먹는 문화가 생겼을까요? 난 생각보다 조화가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좋아하시던데. 이거랑 이제 뭐 난 탕수육 같은 거 쓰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짜장면에 볶음밥 말아먹는 그런 느낌인가? 그럼 또 이해가 될 수도 있겠다. 동물 생각하니까 어릴 때는 그 병아리 막 학교 앞에서 막 오백 원, 삼백 원에 팔잖아요. 근데 그 갑자기 떠올랐어요. 이거, 이거 보니까 노란 병아리 생각나가지고 그 노란 병아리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초록 병아리, 막 파란 병아리, 별의별 병아리 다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아, 생각해보면 너무 잔인하지 않나? 너무 무차별, 그 인공색소 묻혀서 파는 걸로 기억하던데 제가 생각해보면 너무 오래돼서 너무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게 사람이 할 짓이냐 그게? 아우 진짜. 그것도 한번 사갔다가 혼나가지고 이제 안 삽니다. <laughs> 이제 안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그때부터 안 샀죠.
음, 음, 너무 잘 먹었다. 음, 김치가 있어야 돼. 다음 영상에서는 또 뭐 재미난 에피소드 있으면 꺼내보겠습니다. 뭘 다 꺼내면 안 되니까. <laughs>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배불러.